하나님 아버지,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저희를 위해 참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말씀을 통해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. 그러나 저희는 연약하여 주님의 음성보다 세상의 소리에 더 민감했고 불안과 탐심으로 세상에 가증한 것들을 의지하며 살았음을 회개합니다. 이 시간 거짓된 가르침과 유혹을 분별하여 단호히 끊게 하시고 기록된 말씀을 통해 날마다 주님의 음성만 듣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눈과 귀를 열어 저희의 기업이요 참 목자 되신 주님만을 따르며 풍성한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